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고TV의 박고
샤키입니다.
떨어지자! 아에!
떨어지자!
어? 아니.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예전 유닛과 요즘 유닛, 현질 유닛들을 한번 하드 깨기에 써볼 건데요. 일단 우리가 공통으로 들 것은 scientist, 박사 동캐고요. 다르게 들 것은 일단 저는 jetpack, green laser, repair, TV 우먼 동캐를 들고요. 샤크님께서는 뭘 드시죠?
메이스, 실드 카메라맨, 박사 TV맨, 리페어 드론.
자, 그럼 바로 파파라다이스 insane mode, hard mode로 바로 가보시도록 하죠.
Go!
어우, 하드 모드 선택. 오. 샤크님.
아, 이거 아니었지.
뭐?
저 실수로 insane을 아니라 남의 눌러서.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5웨이브에 보스 안 나오면 돼. 그거 확인해. 5웨이브에 보스 나오는지. 근데 남해도 충분히 잘하면 깰 것 같은데.
근데 왜 남해 안 해보시죠?
근데 좀 위험해요. 현질캐들이 아무리 세도 예, 좀 위험한 유닛이.
전 제가 봤을 때 실카만 해도 겁나 센데.
조용히 하세요.
왜 조용히 해야 되지?
그럼 시끄럽게 하세요.
메인.
그 칼을 설치해 줄게요. 샤크님은 박티를 설치하셨네요.
박티는 못 참지.
박티가 약간 팔 수 있으면 초반 사기 유닛 될 텐데 그게 없어서 박티를 팔려고 할 수 있다면은 진짜 사기일 것 같아요. 샤크님 처음에 박티 나왔을 때 8마리 바로 현질하시지 않았어요?
했었지요.
근데 그거 왜 바로 안 팔았어요?
하나인데요?
그래서 신남 얻었어요?
아니요.
업타스?
아니요. 사기당했어요.
네. 업타시는 왜 사기당했어요?
업타시요?
네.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어떤 사람이 업타시를 거래하재요. 저 부피 없다고 말했는데 부피가 있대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이 뭐라 했냐면은 그 뭐냐, 그 뭔가를 준다 했거든요.
네.
근데 그게 다른 계정에 있대요.
네.
그래서 선불이 가능하냐고 그 사람이 말했거든요.
네.
근데 그 사람 두 개라는 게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네.
<coughs> 그래서 전 당연히 안 된다 했거든요.
네.
근데 그 사람이 계속 그러길래 사기인 걸 눈치채긴 했어요.
네.
근데 왜 했냐? 그 사람 두 개가 바로 옆에 있어서 무조건 사기라 생각하긴 했는데 어떤 다른 사람 분이 예전에 거래했는데 그 사람 사기 안 쳤다고 해가지고 믿고 거래했는데 그것마저 부계였던 거죠.
그걸 믿었어요? 본계는 숨기고 있었던 거네요.
네.
와.
그래서 사기당한 겁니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절대로 저런 사기 당하지 마시고 조심하세요.
자, 바로 실카 배치해주죠.
네.
솔직히 저 실카 처음 봤을 때 뭐 제트팩 느낌인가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이건 제트팩보다 겁나 사기인 거예요.
초반도 되고 잠도 안 자고.
근데 범위가 낮아서 저는 제트팩보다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봤을 땐.
네.
근데 이게 공격을 막으니까 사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실카는 구해야 돼.
언제 구독자 10명 되지?
<clears throat> 모르죠?
샤크님 돈 써야 돼. 샤크님 유닛 써야 되는데.
레이스 안 팔아서 오히려 좋아.
여러분들 여러분의 단합력을 보여주세요.
그거 알아요? 80영상 100이에요.
그러니까요. 그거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그게 이제
점점 올라가는 거 뭐죠? 그냥.
그거 그냥 놔뒀는데 이제 패심 저 안 해요, 여러분들.
배심하시죠?
안 할 거예요.
아, 그럼 불피하자니까요, 저랑.
불피요?
불피가 진짜 재밌어요. 불피 인기 게임이에요, 로블록스.
현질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현질해야 되는 거.
현질 왜 해야 돼요?
뭐 약간 토타딘 마냥 뭐 돈 뭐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아, 그거 안 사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있긴 한데, 안 사는 게 나아요. 그냥. 안 사도 돼.
님도 안 사셨나요?
왜 말이 없죠? 갑자기?
뭐, 산다고 쳐도 mastery? 뭐, 살 거 없어요. 돈 주고 굳이 살 필요 없고.
Mastery 얼만데요?
Mastery요? 450이요. 그거 하나만 사도 괜찮아요, 사실상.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린레이저 너무 사기입니다.
실카가 더 사기임.
극카가 더 사기입니다. 아, 극카군요.
한 방의 호흡 제1형. 메이스 설치.
극 한 마리 만렙 찍어줄게요.
메이스는 못 참지.
원래 어제 이 영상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방송사고 때문에.
님이 방송사고 냈나요?
그건 제가 낸 게 아니에요. 저희 어머니께서.
그게 님이 방송사고 낸 거랑 뭐가 다른
우리 엄마가 냈다니까요.
그런가?
따지고 싶으면 우리 엄마한테 가서 따지세요.
뭐가 다른? 네.
네?
따지겠습니다.
네. 따지러 갔어요.
근데 무슨 여기 화면 보면은 이게 저 처음에 뭔가 총인 것처럼 보였거든요, 실카?
네.
표지 보면. 근데 이게 뭐냐면은 4레벨 거예요. 근데 5레벨이 만렙인데 왜 4레벨이 표지에 있죠? 봐봐요.
그러니까 이상하다니까. 아니, 4레벨이랑 5레벨이랑 겹쳐진 거예요.
일단 실카 진짜 좋아요. 옥상.
그러니까 쓰라고 추천하시는 건가요?
네.
극화도 더 사기인데. 철퇴 카메라, 메이스. 이거 끝나고 또 영상 찍어야 되거든요.
네, 셰프?
리뷰. 스티 리뷰. 근데 스티만 있어도 남해를 깨는데.
그렇긴 하죠.
초반에 몬스트로만 수비해줘도.
아, 몬스 추억이다.
추억의 몬스터 스피커맨.
그래서 몬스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요?
네. 와.
어?
할신 왜 오르는 거죠, 여러분들? 할신이 제일 안 좋다고 신화의 판평 네, 나와 있는데.
그건 바로 한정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저거 구하고 싶은 분들은 진짜 구하시는데 그냥 게임 즐기실 분들이라면 할신 구하지 마시고 스티 구하세요, 그냥.
아니, 한정판이어서 진짜 할신 진짜 진짜 값어치는 높아요.
너무 비싸.
값어치만 높아요. 진짜 안 좋긴 한데 값어치만 높아.
너무 비싸. 탤런틀릭에서 만들었어요. 탤런틀릭. 탤런틀릭 예쁜 친구가. 나와주세요, 샤크님.
아, 여기다 메이스 설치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샤크님 본명 나올 뻔했어요. 본명 나왔으면 그냥 영상 하려고. 에?
아, 본명 나서 영상을 했다?
에? 아니. 샤크님 장난인 거 알죠?
네?
샤크님과 저는 한국사를 같이 다녀.
한국사가 뭔데요?
한국사. 한국의 역사.
미안한데 저는 바다에 있거든요, 지금.
그거는 바다사를 배우고 있잖아요.
바다사는 저의 조상을 맞춰보세요.
메갈로돈이요.
저의 조상을 맞춰보시라니까요.
메갈로돈이요.
저의 조상을 맞춰보세요.
김상어요.
What?
그럼 박상어요. 안상어요. 이상어요.
메갈로돈입니다.
아니 말했잖아! 샤크님 이상해. 요 여러분들 이번
리라고 할 것 같습니까?
제카 설치해볼게요.
메갈로돈이 이겠어요, 설마?
맞습니다.
자, 이름이 없어요. 물음표?
응.
고대 인류 조상은 상어 라고 합니다.
돈캐를 벌써 팔아요?
지구상의 첫 턱을 가진 척추 동물의 조상.
그게 바로 샤크.
모든 사람들은 지금의 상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다. 유체역 활동으로 날씬한 몸을 가진 상어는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는.
샤크님.
네.
여러분들 제가 좀 이따가 샤크님 그 노래 부른 거 녹음했거든요. 들려드릴게요.
신고할 거예요.
아니 그건 들려줘도 되잖아요.
근데
왜요? 그거 제가 돈 주고 산 거예요.
뭔 돈을 줘서
아 돈이란다. 유닛 주고 산 거예요.
샤크님께 허락받고 하는 겁니다.
뭔 소리지?
여러분들은 궁금해 할 거예요. 그러겠죠?
저처럼 있어보세요.
거기 겹쳐 있어 보라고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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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어?
살려주세요!
네, 거기 있어요. 애들 나올 때까지 거기 있어야 돼요.
살려주세요!
얘네들이 거기까지 가기 전까진.
살려주세요! 저 안 보여요. 점프하는데?
보여요. 그 이상한 거 계속
살려주세요! 바퀴에 꼈어요!
싫다면요? 와, 제카 추억이네요.
바퀴에 꼈다고요!
타카 왜 설치 안 해요, 샤크님?
바퀴에 꼈다고!
타카 빨리 설치하시라고요.
꼈다고!
그건 제 문제 아니니까 빨리 타카나 설치하시. 재설정하세요. 상어구이 되기 전에.
상어구이 되는 건데 제 설정을 하면.
그런가? 아, 어쨌든 둘 중 하나, 됐다. 상어구이. 샤크님 빨리 타카나 설치해요.
아까 안 가지고 왔는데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제카야 수비에.
아, 여기에 메이스 설치하려고 했는데 왜 그러세요?
메이스 어디 갔어요? 여기 있던 거.
알았어요.
왜 팔았?
여기, 아니, 실카 있는 자리에 딱 집어내려고 좀.
아, 빨리빨리 설치하셨어야죠, 그럼. 에, 제가 모르고 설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맞아.
네?
죄송하면 머리 박아.
네, 샤크니 녹음 기록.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빨리 그거 영상 100회 나와야 되는데, 일주일 안에.
키키 메이스 고득 준비하죠.
그게 토요일날 찍은 거니까 이번 주 토요일까지는 100회 나와야 된다. 이 영상 보면 신화 뿌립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안 되겠지?
네.
근데 브이로그는 조회수 잘 나와요?
네.
브이로그 찍을 건데.
네.
거제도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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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샤크님이라고요.
거기서 샤크님 녹음 기록 뿌릴까요?
신고.
스피커 앞에 놔서 <laughs> 그거 물릴걸요?
신고.
애들이 재밌어 하지 않을까요?
신고.
죄송합니다.
한 신화 2개 정도 주면 생각해볼게.
에?
신화 2개 정도 주면.
NG면?
좋지?
근데 거기 있는 사람이 한 대충 1000 몇 명 정도 있는데도 괜찮겠어?
뭐 줘야 돼, 좋은 거.
1000명이 보는 거야, 1000명이 무려.
좋은 거 줘야 돼.
그냥 유튜브에 올릴게.
안 돼.
유튜브는 더 많이 볼 거 아니야.
유튜브에서 더 본다는 확신을 못 해. 뭐 줄 건데?
샤크님이요. 샤크 카메라요. 샤크 스피커요. 샤크 TV요.
그러면 만약에 여름 이벤트에서 제일 좋은 거죠.
샤크.
여름 이벤트에서 상어가 안 나와도 줘. 좋은 거.
근데 상어가 베이직으로 나오면 어떡할 거야, 민수야?
상어 안 나와도 여름 이벤트 제일 좋은 거 달라니까.
민수야, 만약 백상아리 가틀리 나오면 얻을 거야?
뽑아야지.
로벅스여도 얻을 거야?
뽑아야지.
10만 로벅스여도 얻을 거야?
안 하지.
5만 로벅스면?
할만한데?
만 로벅스면?
해야지, 무조건.
에? 이거 가능한 겁니까, 여러분들? 와, 옛날 추억 난다.
아니, 지금 최저시급이 9,860원인가? 바뀌었지?
뭐?
예전에 9,620원이었으니까 지금 9,860원인가?
뭐가?
20원이야. 아, 9,620원이 최저시급이었고, 이제 9,860원이 최저시급인가? 뭐 어쨌든,
샤크님.
네.
샤크님. 이번 학년도 몇 단원까지 공부했어요?
이번 학년? 5학년이요? 6학년이요? 6학년이요? 중학년이요? 중2요?
4학년이요.
4학년이 뭐예요?
네?
4학년을 전부 다 공부했죠.
6학년이요.
6학년은 전부 다 공부했다고 할 뻔.
에? 뭐지? 왜 말이 안 나와요? 오케이, 클리어!
너무 쉬워요.
로비 가서 뽑기 한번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네.
뽑기, 뽑기. 와, 딱 900원 있어요, 저.
샤크님 먼저 뽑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니, 샤크님 먼저 뽑으세요. 지금 옵터스더라고요. 샤크님, 빨리 뽑아요. 샤크님 1,000원이나 있으시네. 뽑읍시다. 아! 망했어요.
왜요?
베이직만.
그럴 수 있죠.
물량 빠셨죠?
아니.
저 이제 뽑아할게요. 아! 진짜 망했어요. 자, 이제 뽑자.
저 이거 나왔어요.
뭐죠? 왜 안 껴요?
저 이거 나왔는데요?
그게 뭔데요? 제발 껴봐요. 와! 진짜예요?
네!
진짜?
자, 오늘의 영상 맞춰, 빨리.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닉네임 써주시고 받고 싶은 이유 꼭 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박박 박박 박박.
바이바이.